사실상 그 대만 섬 자체가 반도체를 위주로 해서 어떻게 보면은 규소 섬처럼 돼버렸죠. TSMC의 협력사들이 이루고 있는 이 생태계가 대만의 경제를 그동안 많이 먹여 살렸고, 심지어는 작년에 대만 경제 성장률이 뭐 8.7%?
반면에 한국을 얘기하면 국가적으로의 경쟁에서 사실은 뒤처질 가능성이 너무 높다라고 보여지는 불안한 상황이에요.
경쟁이 솔직히 지금 안 됩니다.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지식뉴스.
하이닉스의 실적이 거의 100조 원 단위로 육박할 정도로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은 갑자기 고객들의 주문 물량이 엄청나게 폭주를 했고 생산 능력을 늘리긴 어려운 상황에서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역대급 실적이 나오고 있는 건데, 다시 말하면 이 메모리 반도체를 삼성과 하이닉스, 물론 마이크론이 있긴 하지만 다른 데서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 어찌 보면은 굉장히 소중한 자산이 되어 있고, 그래서 가격이 오르고, 한국의 전체 반도체 산업 내에서는 굉장히 단기적 호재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지금 계속 이런 주문이 밀려 들어오고 생산 능력은 단기간에 올릴 수 없기 때문에 좋은 모멘텀에 있다고 봐야죠.
이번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58%까지 나왔거든요. 그냥 단순 오른 게 아니라 이건 말이 안 된 정도로 영업이익률이에요. 그 반도체가 필요한 어떤 증가폭은 우리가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하게 진행되고 있다. 이런 점들을 감안하면 향후에도 디램이라든가 반도체 가격 상승에 의해서 영업이익률이 좋아지는 흐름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서 반도체 섹터 담당하고 있는 김창욱 파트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화학공학부 권석준이라고 합니다.
우리 수출이 7천억을 돌파했다고 하는데 반도체 빼면 사실상 역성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마 이거를 극단적으로 추구한 나라가 대만이죠. 반도체를 위주로 해서 사실상 그 대만 섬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규소 섬처럼 돼버렸죠. 그래서 지금까지 대만의 TSMC를 원탑으로 해서 뭐 폭스콘 같은 서버 업체들, 그다음에 뭐 다른 이런 회사들이 많이 들어와서 이 생태계를 이루고, 특히나 TSMC 자체적으로도 그렇습니다만 TSMC의 협력사들이 이루고 있는 이 생태계가 대만의 경제를 그동안 많이 먹여 살렸고, 심지어는 올해 작년에 대만 경제 성장률이 뭐 8.7%? 뭐 정말 놀라울 정도로 이제 성장을 했고, 뭐 1인당 GDP도 이제는 한국과 일본을 꽤 많이 추월한 상태고.
지금 타이완의 반도체 산업은 GDP의 13에서 15%, 수출의 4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완의 반도체는 산업이 아니라 국가의 심장이란 말이 나올 정도인데요. 그만큼 타이완 경제는 반도체의 모든 에너지가 집중돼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두 개가 갑자기 좀 무너져 버리면 한국 경제에 굉장히 큰 리스크가.
그런 관점에서 한국도 그래서 반도체 굉장히 중요하고요. 한국이 이미 잘하고 있는 이 산업 포트폴리오를 최대한 이끌고 가는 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모두 다 이끌고 갈 수는 없을 거예요. 어느 정도는 산업의 다양성을 보존하면서도 좀 더 long-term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산업들에 대해서는 선제적으로 투자하는 것들이 필요하겠죠.
과거 우리가 일본을 쫓아갔듯이 중국은 빠른 속도로 쫓아옵니다. 한 3년에서 4년 정도는 현재는 격차가 있습니다. 다만 앞으로 3, 4년 뒤에 그만큼의 격차를 유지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우리가 지금 그 역사를 한 번 더 반복하면 안 되는데 그 역사의 희생양이 되지 않을까.
We have chip factories, computer factories, and AI factories all being built around the world.
And memory.
And memory, right, exactly. Those chip fabs. Micron has started investing $200 billion in the United States. SK Hynix is doing incredibly. Samsung is doing incredibly. You could see that entire chip layer growing incredibly today. Infrastructure is a great investment opportunity. This is the single largest infrastructure build out in human history.
기본적으로는 반도체 시장이 지금 수요가 엄청나게 몰린 거고 굉장한 투자의 싸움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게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반도체 국가적으로 생각했을 때 엄청난 투자가 필요한 업이라는 거죠. 정말 하이닉스, 삼성 엄청 열심히 하고 있지만 결국은 국가 간의 이제 투자에 대한 문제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우리 미국의 CHIPS Act 아직 뭐 이거를 뭐 돈을 받네 안 받네 트럼프가 트네 안 트네 하지만 일단은 뭐 520억 불의 돈을 그 국가가 보조금을 주겠다고 했고, EU CHIPS Act는 한 50조 원 되겠네요. 정부가 투자하겠다고 했고, 일본 같은 경우는 이미 전체 그 자금의 10조 엔을 투자하겠다고 하고 6조 엔 정도를 이미 집행을 했죠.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한 포인트는 모두 다 투자를 하는 거에 있어서 직접 보조금을 준다가 가장 큰 개념이잖아요. 살짝 뭐 재밌는 생각들이 좀 있어서 애들을 좀 드리면, 우리 늘 이제 신문 기사로 보면은 팹 투자에 20조 원에서 30조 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용인 클러스터에 600조 원이 투자됩니다라는 얘기도 보는데 이게 잘 안 와닿아요. 근데 그냥 딱 이 말씀을 드리면은 살짝 와닿을 수 있는 게, 용인 클러스터에 그 하이닉스가 지으려고 하는 팹의 길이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길이요.
팹의 이쪽 끝에서 이쪽 끝까지 길이가 700m예요. 700m 가까이 돼요. 그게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그냥 상상을 해보세요. 이건 축구장보다도 훨씬 큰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고민까지 하냐면 이게 임직원들의 복지를 생각해서 화장실을 얼마나 자주 놔야 되지? 이런 고민까지 할 정도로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국가적으로 생각했을 때 엄청난 투자가 필요한 업이라는 거죠.
공장을 확장을 해야 될 때 뭐 HBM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 이제 공간이 필요한데 기업이 빠른 속도로 경영을 실현할 수 있는 인프라 제도적 기반이.
약간 이런 논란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업이 너무 효율적으로 투자를 못하는 건 아니냐? 예를 들면 왜 반도체를 2층짜리로 만들어? 10층짜리로 만들지. 용인도 지금 사실 3복층이라고 해서 3층짜리 이제 플랜을 가지고 가고 있는데 그렇잖아요. 10층으로 만들면 효율적이지 않아? 그러면은 땅값 대비 생산성 높아지니까 효율적이지 않아? 근데 반도체는 장비가 워낙 무겁기 때문에 3층 이상으로 짓기가 어려워요, 기술적으로. 그래서 예를 들면 EUV 장비 같은 것들은 놓으면은 그냥 밑에다 막 보강공사를 아무리 해도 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층을 못 짓는 게 하나 제약이 있고, 그래서 이런 논란들 안에서 계속 큰 투자를 그냥 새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 이런 것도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TSMC가 일본 구마모토에 투자했었던 그 JASM 사례가 딱 그렇습니다.
JASM オープンです。どうぞ。
세계 1위 반도체 위탁 생산 기업 타이완의 TSMC가 일본 소니 등과 합작한 JASM의 구마모토 제1공장이 완공됐습니다. 설비 투자액 10조 원 가운데 일본 정부가 40%가 넘는 약 4조 2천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그 일본 정부에서 맨 처음에 TSMC를 유치할 때 얘기했던 게 구마모토에 있는 구 소니 팹을 주겠다. 사실상 와서 그냥 입주만 해라. TSMC 실사단이 와서 보니까 도저히 못 쓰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건물만 쓴 겁니다. 내부에 있는 것은 어느 정도 공조 시설이라도 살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것마저도 좀 어렵다. 심지어는 디스플레이도 아니에요. 같은 반도체 공장인데도 그렇게 재활용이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용인에 있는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에 600조 이상도 투입을 해서 아마 큰 클러스터들을 만들 텐데요. 근본적인 고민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이렇게 큰 CAPEX를 일으켜서 팹을 많이 지어놨는데 슈퍼사이클이 끝나면 어떡하지? 지금은 좀 램값이 미친 듯이 뛰고 있는데 램값이 예전처럼 막 2019년처럼 막 갑자기 곤두박질 치면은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들을 좀 합니다. 특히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용인 산단 같은 경우에는 1, 2년짜리 지금 프로젝트가 아니고 2040년대 중반까지도 앞으로 지속되게 될 아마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아마 어떤 국책사업 비슷한 사업이 될 것 같은데요. 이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일개 기업이 할 수 없는 영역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The semiconductor industry is an expensive industry to compete in. Building a new facility can cost $20 billion for one plant. So any effort to change the geography of where factories are located is going to cost a lot of money.
결국에는 이제 누가 뭐 적절한 시점에 누가 더 오래 더 많은 투자를 하느냐의 싸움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맞는 것 같아요. 20, 30조 원 매년 들어가는 돈 아니면 용인산단에 600조 원이라는 돈을 기업의 입장에서는 이미 투자를 시작하고 들어갑니다. 이 돈을 회수하는 데 얼마나 걸리죠? 지금 예를 들면 새로 짓는 용인팹 같은 경우는 건설을 지금 시작해도 팹을 완공할 때까지 아무리 빨라도 3년이 넘게 걸려요. 정말 엄청나게 밤낮을 안 달리고 달렸을 때 3년이 걸려요. 자, 그러면 3년 동안 그냥 예를 들면은 새로 지으니까 100조 원의 돈이 들어간다고 가정을 하고 100조 원을 3년 동안 묶어놓는 겁니다. 그런데 이 100조 원이 뭐 은행에다 넣어놓았으면은 못해도 2% 이자라도 받는 돈이고, 뭔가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는 기회비용이 있지만 기회비용을 떠나서라도 기업의 입장에서는 기업이 가지고 있는 현금이 100조 원이 있어서 100조 원 한 방에 쾌척할 수 있으면 몰라도 어느 정도 은행 대출이라는 건 들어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대출에 대한 돈은 고스란히 기업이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3년 뒤에 팹이 완공되고 실제로 고객한테 콜을 받아서 돈을 받는 시점은 거기서 6개월 후 1년 뒤에요. 이게 엄청난 거죠. 그런데 반면에 일본이 키옥시아를 지원했던 것, 혹은 마이크론에게 33%의 보조금을 주면서 지원하는 돈들 생각해 보면은 사실은 일본이 마이크론을 지원하는 거는 얘가 과거에 엘피다였어요. 일본 기업이고 일본 직원들이 일을 하고 있다는 개념이 큰 거죠. 그러니까 직접 보조금을 딱 주는 순간에 기업의 입장에서는 33%에서 일본, 그 다음에 미국처럼 40% 정도는 내가 부담을 덜고 시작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세액공제로 가고 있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3년에서 4년 뒤에 기업이 투자한 돈에, 그러니까 100조 원의 돈을 벌기 시작하면 그 다음 다시 1년 뒤에 세액을 공제해 주겠다는 얘기니까 너무 후지원인 거죠.
후지원인.
그러면 다른 국가의 기업들은 정부의 전폭적 지지하에 이 부담스러운 CAPEX를 금융비용을 덜어가면서 빠르게 나아가고, 그런 비용들이 어디로 들어갈까요? 당연히 R&D 비용으로 들어가겠죠. 그런데 자기가 쓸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것과 그러면 국가적으로의 경쟁에서 우리는 뒤처질 가능성이 너무 높다라고 보여지는 불안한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아까 이제 CAPEX 만약에 100조를 우리가 얘기한다고 했을 때 아무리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앞으로 한 2, 3년간 현금이 그렇게 쌓인다고 해도 그걸 한꺼번에 투자하는 것은 굉장히 힘들 과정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만약에 뭐 이런 개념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용인에 새로 짓는 그건 700m 길이의 4층 높이의 어마어마한 규모의 메가팹을 만들 때 뭐 만약에 50조가 들어간다. 그중에서 하이닉스는 한 20조 정도만 부담을 하고 30조 정도는 예를 들어서 거기에 참여하는, 거기에 있는 어떤 고객들, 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이나 이런 고객들을 비롯해서 각종 나라 연기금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민성장 펀드들, 이런 일종의 이제 은행에서 대출을 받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 투자를 하는 업체들은 뭘 받느냐? 메모리를 우선적으로 지급받을 권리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시설에 대한 일부 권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리스 비용도 받을 수 있겠고요. 반대로 또 lease back을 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그럼 30조를 절약하게 되는 셈이 되죠. 그 30조를 가지고 또 다른 팹을 지어도 되고 R&D에 투자를 해도 되고 다른 소규모 업체들을 인수를 해도 되겠죠.
꽤 합리적이어 보이는데.
근데 이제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지금까지는 불가능했었어요. 사실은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게 산업 자본이 너무 세지면은 금융 시장 자체를 좀 흐트러뜨릴 가능성도 있는데, 다만 하이닉스 같이 좀 지주회사, 그다음에 뭐 자회사, 손회사, 심지어는 증손회사 이런 식으로 갈 때 매번 이렇게 hierarchy가 내려오면서도 지분율은 100%가 유지가 돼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한 50% 혹은 뭐 40% 이 정도까지만 완화가 되면은 그 50%의 비용을 외부에서 금융기관을 거치지 않더라도 컨소시엄 형태로 가져올 수도 있고요. 심지어는 제 생각에는 외부 컨소시엄보다도 국민성장펀드가 여기에 한 10% 정도, 뭐 연기금이나 이런 데서도 충분히 들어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저희가 발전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 생각합니다. 사실 한국 정부는 지금의 보조금 제도로는 해외 정부하고 경쟁이 솔직히 지금 안 됩니다. 죄송한 말씀인데. 그래서 한국 정부도 이걸 모르고 있는 건 아니에요. 산자부에 계신 분들이나 과기부에 계신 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이걸 모르시는 건 아닌데, 다만 이제 제도를 바꾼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생각보다 많은 사회적인 합의를 이끌어내야 되는 지점들이 있어서 가속할 필요는 있습니다.
미국 Semiconductor Industry Association, 한국으로 얘기하면 반도체 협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gross value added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산업이 100조 원의 경제적 부가가치를 만들면 거기에 2차 산업들, ecosystem들, 우리나라 소부장들, 그 다음에 관련된 이제 뭐 기업들이 거의 똑같은 금액 100조 원의 가치를 만듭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은 하이닉스 2000 팹 주변에 있는 이 2000의 단지 안에서 뭐 먹고 마시고 쓰는 돈들이 똑같이 또한 100조 원. 그래서 반도체가 만드는 부가가치 곱하기 3이 전체 경제적 부가가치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지금에 있는 우리나라의 수출이 무너진다는 단지 7천억 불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거기에 다시 이 안에서 발생한 3차, 아까 말씀드린 세 번째 것의 효과들은 일부 이 안에서 발생하는 생태계 안에서 또다시 수출로 연결되어 있는 걸 테니까 전반적으로 반도체 산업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국가적으로 지탱해야 될 산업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국가 AI 반도체 이제 정책을 뭐 좀 살펴보면 저는 가장 그냥 눈에 띄는 거는 fabless를 육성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건 삼성과 하이닉스가 돈을 벌고 있어요. 돈을 벌고 있는 건 삼성 하이닉스의 메모리 반도체가 돈을 벌고 있는데 국가는 fabless 육성에 돈을 쏟아붓겠다고 합니다. 이게 맞는 방향일까요?
Fabless 얘기를 잠깐 해볼게요. Fabless 솔직히 정부 입장에서는 미국의 이런 big fabless들 부러워합니다. 근데 이제 부러워한다는 감정을 걷어내고 본다 그러면 fabless를 어느 정도 우리나라에서 지원해줘야 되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나라가 반도체를 맨날 잘 만든다고 메모리 반도체 위주로 시스템 반도체 해야 된다. 근데 시스템 반도체 하려고 그러면은 뭐 결과적으로는 설계를 잘해야 된다. 설계 잘하려고 그러면 fabless가 중요하다. 뭐 fabless가 있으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팹하고 fabless 이어질 수 있는 뭐 이런 인터페이스 역할을 할 수 있는 디자인 하우스, 디자인 플랫폼도 중요하다. 맨날 나오는 이야기들인데요. 근본적으로 우리가 왜 fabless가 중요한지를 최근에 들어와서 보이고 있는 AI 혹은 AX 관점에서는 더더욱 이 얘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정부가 작년 말에 엔비디아의 젠슨황을 만나고 나서 우리나라의 엔비디아의 젠슨황이 뭐 26만 장의 GPU를 공급하겠다고 해서 굉장히 정부가 막 이것을 잘했다고 막 홍보도 하고 그랬었는데 뭐 물론 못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잘하긴 했는데 그 과정에서 우리나라에 그나마 AI 반도체를 만들겠다고 뛰어들었던 많은 이 스타트업들이 뭐 속으로는 피눈물을 흘렸다고 그래요. 저 26만 장만큼의 시장이 그만큼 날아갔다는 뜻이니까. 그리고 나서 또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이 정부가 그러면 왜 한 입으로는 뭐 국내 fabless를 키우겠다 그러고 한 입으로는 저렇게 GPU를 또 외국에서 가져오겠다고 하는 것이냐라는 궁금증이 생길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정부에서 지금 확보하고자 하는 GPU 자체는 빨리 시간 싸움을 해야 하는 대규모 언어 모델, 아주 완전 대규모까지는 아니더라도 그야말로 코리안 독자적 파운데이션 모델, 독파모라고 부르는 그런 것들은 일단은 시간 싸움이니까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 세대로 들어가는 AI의 확산에 대해서는 훨씬 더 가성비가 뛰어난 그야말로 커스텀 칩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정부 입장에서는 어떤 것들은 사와도 될 거예요. 뭐 퀄컴이든 뭐 브로드컴이든 미디어텍이든 좋은 거 칩 사오게 해도 될 겁니다. 근데 어떤 것들은 국가 안보의 관점 그리고 이런 sovereignty의 관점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의 설계에 대한 우선권 혹은 설계에 대한 정부 혹은 국가 내부에서의 필요한 이런 요구사항을 반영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야 됩니다. 칩 설계를 할 때 이게 들어가지 않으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건드릴 수 있는 영역이 많이 축소가 됩니다. 그래서 국가 안보에 직결된 것들, sovereignty에 직결된 것들, 산업의 확장이 될 수 있는 그런 칩들에 대해서는 fabless들을 다 키울 수는 없더라도 이 중에서 키워놓고 경쟁시킨 다음에 어느 정도 글로벌 시장에서 통할 수 있는 기업들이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런 기업들은 좀 어느 정도는 키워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기업의 입장으로 그냥 기업의 예시를 들어보면 기업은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한 포트폴리오 관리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돈을 벌고 있는 사업에서 수익을 내고 이 수익을 가지고 내가 앞으로 미래 먹거리에 대한 R&D 투자를 해서 새로운 신성장 동력을 만드는 게 가장 기본적인 그냥 기업이 성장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면 돈을 버는 포트폴리오에 가장 돈을 잘 벌 수 있게 계속 도와주면서 이거는 내가 미래 먹거리의 성장, 뭐 좀 기업의 용어로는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놓고 성장하길 기다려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다시 fabless hub으로 돌아와 볼게요. fabless hub이 부럽죠. 엔비디아, 퀄컴, 뭐 너무 부러운 기업들 많이 있어요. 근데 top 10 기업들이 그냥 매출액을 보면 top 10 기업들이 이제 거의 10으로 내려오면 한 30억 불의 돈을 매출을 일으켜요. 그 밑으로 내려가면서부터는 정말 그냥 되게 아까 구멍가게 같은 회사들이 대부분이죠. top 10 기업조차도 거기서 한 3위에서 5위를 걷어내고 나면은 삼성하이닉스가 벌어들이는 돈의 10분의 1밖에 안 되는 기업들이라는 거죠. 근데 물론 AI의 NPU 중요하고 GPU 중요하니 성장시키겠다라는 말이 필요한 얘기는 맞지만 우리는 지금 성장을 시켜야 되는 영역에 돈을 쓰고 있는 건지 아니면 정말로 튼튼한 사업에 돈을 지원하고 있는 건지, 다시 돌아오면 정부가 왜 대기업 몰아주기라는 우려를 자꾸 하는 걸까? 아까 대만 얘기도 하셨는데 정부의 입장에서는 국가적 산업에 대한 관점을 바라봐야지 특정 기업을 몰아주기라는 관점으로 여론을 두려워하는 건 오히려 정부가 여론을 설득해야 되는 문제가 아닐까요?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에 제가 비교를 해봤습니다. 근데 전략들을 한번 보세요. 언론에서 우리 축구팀 어떻게 해야 됩니다 얘기할 때 항상 손흥민을 앞에 두고 손흥민을 잘 서포트해서 어떻게든 득점에 성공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잘하는 게 메모리죠. 손흥민이 곧 메모리입니다. 그래서 잘하는 선수를 중심으로 뭔가 주변 환경을 정비해서 팀을 꾸려나가면 필승입니다. 그러니까 메모리, 즉 손흥민이 빛나는 전술을 갖추어야 될 겁니다. 손흥민이 득점할 수 있도록 주변에 비메모리 생태계를 잘 갖추는 것이 훨씬 중요할 것이고요. 메모리 중심의 어떤 생태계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비메모리 생태계를 육성해야 됩니다.
아까 우리 파트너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지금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삼성과 하이닉스 밑에는 수많은 소부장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소부장 업체들은 대부분 영세합니다. 뭐 아주 무슨 구멍가게 수준이라는 뜻은 아니지만 삼성이나 하이닉스가 만지는 그 정도 돈은 한 번도 만질 수 없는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1조 이하의 중견기업, 중소기업들이 대부분인데요. 반대로 얘기하면 지금 한국의 그나마 한국의 어떤 산업 포트폴리오 중에 굉장히 중요한 한 축을 이루고 있었던 이 산업들, 하나의 산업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까지 가는 데 있어서 많은 산업들과 연결이 돼서 다양성은 물론이고 효율적으로 의사결정 라인이 만들어지고 생태계가 최적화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전략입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는 산업의 다양성을 보존하면서도 잘 나가는 산업에 대해서는 지원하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7천억 불의 효과는 착시 효과에 머물 가능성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교양이를 부탁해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교양이를 부탁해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